고 하는 이 어이 한국어 안내에 불만을 품고 한국까지 찾아왔다는 프랑스 여성의 경험담입니다. 프랑스 파리에서 가방 디자이너로 활동하고 있는 엘리노르입니다. 프랑스의 대표적인 교통수단인 지하철에서 특이한 현상이 관찰되고 있다고 합니다. 바로 소매치기를 조심하라는 안내 멘트가 한국어로 방송되는 것인데요. 소매치기가 없는 환경에서 살아왔던 우리 한국인들이 소매치기 범들의 주된 표적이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한국이 유독 유난을 떤다며 프랑스의 명예를 지키기 위해 한국을 찾았다고 하는데요. 저는 세계 여러 나라의 백화점에 입점하는 브랜드 중 하나일 정도로 상당히 유명한 회사에 다니고 있어요. 제가 디자인한 가방은 세계 각국에서 사랑받으며 디자인으로 자부심을 갖고 살고 있죠. 패션하면 프랑스 파리가 너무 유명한 건 많은 프라다를 입는다는 영화에서도 잘 나타나 있어요. 저 역시 많은 사람들로 복잡한 출퇴근 시간에 지하철을 이용하며 바쁜 일상을 보내고 있죠. 그러다 전혀 예상하지 못한 경험을 하면서 한국이라는 나라가 궁금해졌어요. 당연히 프랑스 지하철엔 프랑스어로 안내 방송이 나오는데 나오는 걸 듣고 깜짝 놀랐거든요. 물론 처음 그 안내 방송을 들었을 땐 그 말이 한국어라는 걸 알지 못했어요. 단지 다른 나라 언어로 된 방송이 왜 프랑스 지하철 내에서 들리는지 의아해할 뿐이었죠. 그리고 단순히 일시적인 해프닝으로 사라질 거라 생각해 처음엔 이상했지만 크게 의미를 둔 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하루 이틀이 지나도 여전히 방송이 되는 걸 보고 점차 의문이 들기 시작했어요. 매일 같은 시간에 타는 것도 아니고 타는 시간은 매번 다른데 항상 프랑스어로 안내되는 방송 끝엔 한국어로 된 방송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그땐 한국어라는 걸 알지 못했지만 대체 어느 나라 말이길래 매번 프랑스 안내 뒤에 방송이 되는지 궁금하기 시작하더군요. 물론 그 내용도 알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번역기를 켜고 어떤 말인지 찾았는데 한국어라는 걸 알 수 있었어요. 한국이라는 나라는 제가 디자인한 가방을 수입해 가는 나라 중 하나로 이미 알고 있었는데 한국어는 처음 들어 생소하게 느껴져 몰랐던 거죠. 내가 디자인한 가방을 수입해 가는 나라에서 프랑스 지하철 내에 안내 방송을 한다는 게 조금 괘씸하게 생각되더군요. 어떤 이유에서든 다른 나라 사람들이 이용하는 곳인데 무슨 배짱으로 안내를 할 수 있는지도 이해가 되지 않았고요. 내용을 찾아보니 한국 대사관 측 요청으로 프랑스 지하철 내 한국 방송이 가능해졌다는 걸 알 수 있었는데 그 방송 내용을 알고 나니 상당히 기분이 좋지 않았습니다. 그 방송 내용이 프랑스 내 지하철 안에서 소매치기가 자주 발생하기에 한국인 관광객들에게 주의를 요한다는 내용이었기 때문이죠. 사실 프랑스에서 소매치기 문제가 어제 오늘만의 일은 아니었어요. 워낙 오랜 역사를 자랑하는 프랑스지만 빈부의 격차도 심해서 여전히 좀도둑이 많은 건 사회 문제가 될 정도로 지속적인 문제거리라는 걸 저 역시 알고 있으니까요. 하지만 다른 말로 하자면 그걸 알면서도 매년 많은 관광객이 프랑스의 역사나 요리, 그리고 패션을 보기 위해 몰려들고 있어요. 소매치기 문제도 상당히 많이 알려진 만큼 어떻게 대처하면 되는지에 대한 안내도 잘 되어 있죠. 이런 부분은 많은 나라가 알고 있고 예전부터 지금까지 아무 문제 없이 지켜졌던 사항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매일 프랑스 국민들이 타는 지하철에서 한국어로 안내 방송이 나오다니, 이건 다른 문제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프랑스를 얼마나 우습게 알면 자국민들 보호를 위해 다른 나라에서 안내 방송을 할 수 있는 건가 싶었죠. 오히려 프랑스어로 하는 안내였다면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도무지 다른 나라 사람들을 위해 프랑스 지하철 안에서 프랑스어가 아닌 방송을 하다니 한국이 유별나다는 생각까지 들더군요. 이건 프랑스 자체를 기만하는 행위라고 불쾌해지기 시작하면서 한국이라는 나라에 직접 가 얼마나 대단한 나라인지 눈으로 확인하고 싶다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만 알았지 어떤 나라인지 정확히 알지 못했기에 눈으로 직접 보고 싶었던 거죠. 제가 알고 있는 한국은 제가 디자인한 가방을 매 시즌 수입해 갈 정도로 디자인이 뛰어나지 못한 나라인데 얼마나 많은 한국 사람들이 프랑스에 온다고 지하철에서 안내 방송까지 하나 싶더군요. 그렇게 한국으로 빠르게 떠났습니다. 제가 원래 궁금하면 못 참는 성격인데 한국에 직접 가보고 느꼈던 부분들을 그대로 적어 프랑스 지하철에서 한국어 안내를 하지 못하게 할 생각이었죠. 한국 인천공항에 도착해 연결되어 있다는 지하철로 빠르게 이동했습니다. 마음속에서는 얼마나 대단한 나라인지, 한국 내에서 프랑스어로 안내를 하는지 두고 보겠다는 마음이었죠. 지하철 표를 끊고 안으로 들어가자 한국어로 지하철이 온다는 안내 방송이 들리고 곧이어 영어로 방송이 나오더군요. 그리고 프랑스어로는 안내 방송이 없다는 걸 알게 되자 마음속으로 괘씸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국에서도 프랑스어로 안내 방송을 안 해주는데 프랑스에서 한국어로 안내하는 건 정말 불공평한 일이었죠. 그렇게 지하철에 탑승했는데 한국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이 물건을 훔쳐가는 걸 걱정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더군요. 손 위에 핸드폰을 든 채 깜빡 잠이 든 사람도 있었고 지하철 위 물건을 올려놓는 곳에 가방을 올려놓곤 눈을 감고 있는 사람도 있었으니까요. 전 속으로 생각했어요. 한국인들끼리 물건을 훔치는 일이 없으니 저렇게 무심하게 물건을 놓는 건 아닐까 하고 말입니다. 하지만 이후 몇 정거장을 지나치면서 한국에 머무는 외국인 무리를 발견했어요. 전 그들을 유심히 봤죠.
그들 역시 프랑스에서처럼 소매치기에 노출이 되었을 테고 위험한 상황일 텐데 안내 방송이 나오지 않으면 곤란함을 겪게 될 것 같았거든요. 그렇다면 저는 그들에게 가서 어느 나라 사람인지 물어보고 한국 내에서도 다른 나라 사람들의 안전을 위해 안내 방송을 해야 하는 거 아니냐고 한국 측에 따져야겠다고 생각을 했죠. 한참 외국인 무리를 응시했는데 외국인 무리는 물건을 누가 훔쳐갈까 봐 전혀 긴장하는 것 같지 않았어요. 오히려 전 제 물건을 도둑 맞을까 걱정되어 온몸으로 제 물건이라는 걸 알리며 붙잡고 있었죠. 제가 내릴 역이 가까이 왔지만 외국인 무리는 내릴 기미도 없었고 한국인들과 마찬가지로 누구나 쉽게 훔쳐갈 수 있도록 바지 뒷주머니에 핸드폰이나 지갑을 넣어두는 걸 보았습니다. 전 눈으로 보이는 상황을 믿기 어려웠지만 우선 지하철에서 내려야 했죠. 그제서야 지하철을 이용하는 한국인들과 종종 보이는 외국인들이 모두 소매치기에 대해 걱정 없이 거리를 다닌다는 걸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지하철에서 환승하기 위해 제가 가는 경로가 맞는지 확인하려 했는데 핸드폰이 보이지 않았어요. 분명 가방 안쪽에 넣어뒀던 것 같은데 말이죠. 외국인 무리가 소매치기 당하지 않는 걸 보려다 제가 도둑을 맞았다고 생각했어요. 그러자 불쾌한 기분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지하철에서 나오면서 핸드폰을 의자에 두고 챙기지 않았다는 게 떠올랐어요. 그제서야 큰일 났다는 생각이 머리를 꽉 채우며 누가 훔쳐가지 않아도 이렇게 가져가라고 던져두고 내렸으니 다시 찾는 건 어렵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도 핸드폰에 워낙 중요한 정보가 많이 들어있었기 때문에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지하철의 승무원이 있는 곳에 갔습니다. 프랑스어로 말을 하니 대화가 가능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어설픈 영어로 핸드폰을 잃어버렸다는 말을 했더니 지하철에서 내린 시간을 묻더군요. 정확히 알 순 없지만 대략적인 시간이 20분 전일 거라고 말했어요. 그러자 지하철 승무원은 어딘가로 전화를 하며 기다리라는 말을 하더군요. 전 어차피 찾지 못할 테니 분실되었다는 전화를 할 수 있게 전화기를 빌려달라고 말했어요. 혹시 모르니 가족에게 전화를 하고 제 상황을 알릴 필요가 있었거든요. 하지만 한국인 승무원은 잠시 기다려달라는 말만 반복할 뿐 저의 요구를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전 당황했고 상당히 불쾌한 느낌을 받았어요. 찾지 못할 게 뻔한데 시간만 끌고 분실신고도 할 수 없게 만드는 것 같았거든요. 안 되겠다는 생각에 일어나 호텔로 먼저 가서 호텔 측에 도움을 요청할 생각을 했습니다. 자리에서 막 일어나 짐을 챙겨 나가려는 찰나 저의 핸드폰 모양을 다시 물었어요.
전 아까 알려준 것처럼 색상과 모양을 알려주었는데 지하철 승무원은 이 핸드폰이 맞냐며 사진을 보여주더군요. 한국인 지하철 승무원의 핸드폰 속에 제 핸드폰 사진이 올라왔고 제가 탑승했던 지하철 종점에 보관되었다는 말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전 믿을 수 없는 사실에 흥분되어 정말 제 핸드폰이 보관되어 있는지를 물었어요. 그러자 맞는다면 다시 되돌려 받을 때까진 약 30분 정도 시간이 필요하다고 말하더군요. 원래 방법대로라면 종점으로 제가 이동하거나 ESTBUNO 분실물 센터로 접수될 때까지 기다려야 한댔어요. 하지만 여행을 온 것 같고 여행 중 필요할 것 같아 종점에서 다시 출발하는 지하철 기관사에게 부탁해 제가 있는 지하철역을 지날 때 받아주겠다고 말했습니다. 전 그렇게 해주신다면 고맙다는 말을 하고 제 볼을 꼬집었어요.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다는 게 믿기지 않았죠. 프랑스는 주머니 안에 있는 물건도 겉에서 칼로 주머니를 찢어내고 훔쳐가는 게 일상인데 한국은 달랐어요. 모르는 사람이 몰래 주워가도 분실한 제 책임이 크기에 뭐라고 할 수 없는 상황이죠. 하지만 주인이 있는 물건이라는 걸 너무나 당연하게 받아들이는 한국 사람들은 아무도 훔쳐가지 않았고 다행히 저에게 되돌아오기까지 시간이 얼마 걸리지 않았죠. 물건을 잃어버리고 다시 찾는 과정에서 경찰의 도움 없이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신기했어요. 그래서 종점에서 출발한 제 핸드폰이 제가 기다리는 역까지 오는 시간 내내 프랑스에서 한국 사람들이 얼마나 불안하고 라이트 피 두려웠을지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당연하게 생각했던 소매치기가 많은 프랑스의 환경이 부끄러워졌어요. 그걸 당연하게 생각했다니 제가 얼마나 멍청한 생각을 했는지 창피할 정도였습니다. 그건 한국에 와 한국을 직접 경험했기에 느낄 수 있는 감정이었어요. 다시 찾을 수 있는 나라가 한국이었죠. 그런 나라에 사는 사람들이 주머니 안에 있는 물건을 소매치기 당한다면 어떨까요? 아마 당황하는 건 너무 뻔했고 오히려 프랑스에 대한 이미지가 안 좋아질 수 있었죠. 그런 생각들이 자연스럽게 들기 시작하면서 프랑스 지하철 내부에서 한국어 안내를 하기 시작한 건 너무 잘한 일이라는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소매치기를 당하지 않는다면 오히려 프랑스에 대한 이미지를 회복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작은 기대감마저 들기 시작했으니까요. 이런저런 생각을 하며 어느덧 30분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저에게 잠시 기다리라고 말했던 한국인 지하철 승무원이 대기실을 나가더니 잠시 후 돌아왔죠. 그의 손에는 제가 조금 전 지하철 안에 두고 내렸던 핸드폰이 들려 있었습니다. 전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핸드폰을 받았어요. 정말 찾았다는 게 눈앞에 펼쳐졌지만 꿈인지 생시인지 구분되지 않을 정도로 신기했기 때문이죠. 저는 핸드폰을 받고 잠금 번호를 풀면서 제 핸드폰이라는 걸 증명할 수 있었어요.
한국 지하철 승무원들은 찾아서 다행이라는 말을 전하며 한국에서의 추억들이 좋은 기억으로 남았으면 좋겠다는 말도 해주더군요. 전 이보다 더 좋은 기억을 남기기 어려울 거라는 말로 감사함을 전하고 예약했던 호텔로 무사히 이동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한국 관광을 하면서 느꼈던 건 프랑스어로 된 안내가 별도로 필요 없었다는 점이었어요. 처음엔 프랑스어가 없다는 게 기분 나빴지만 한국을 여행하다 보니 그런 건 큰 문제가 되지 않더군요. 물론 프랑스어로 안내가 된다면 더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지만 세계 공용어가 영어로 기본적인 영어만 하더라도 여행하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었기 때문이죠. 한국에 있는 관광 명소마다 영어 안내가 되어 있어서 헤매지 않고 찾거나 이동할 수 있었어요. 저 이외에 다른 나라의 외국인들을 종종 만날 수 있었는데 그들 역시 영어가 모국어처럼 자유자재로 사용할 수 있는 건 아니었지만 간단한 영어로 충분히 한국을 구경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한국 사람들이 영어에 상당한 재능을 보였다는 건 놀라운 추억으로 남아요. 프랑스는 특히 자국어에 대한 자부심이 강해 영어를 배워도 열심히 하는 사람들은 드물고 학교를 졸업한 이후 영어를 할 수 있는 실력을 지닌 경우는 거의 없죠. 반면 한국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저보다 더 영어를 잘하는 것 같았어요. 번역기를 통해 의사소통을 하는 경우도 있었지만 제가 말하는 간단한 영어는 아무 무리 없이 알아듣는 것 같았거든요. 프랑스는 외국인이 말을 걸으면 프랑스어로 말하지 않는 이상 지나치는 경우가 많은데 그게 얼마나 무례하고 예의 없는 행동인지 한국 여행을 하며 알게 되었죠. 그래서 한국을 여행하는 내내 프랑스처럼 소매치기 당할 불안함이 없으면서 어디를 이동하더라도 걱정 없이 편하게 지낸 게 정말 신기했어요. 한국 사람들은 친절했고 양심적인 행동을 하는 게 습관이 된 것 같았죠. 그리고 한국 사람들이 제가 만든 가방을 수출해가 패션에 대해 알지 못한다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한국을 관광하며 느낀 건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패션에 관심이 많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저마다 개성을 강조할 수 있을 정도로 각기 다른 취향을 볼 수 있어요. 과하지도 않으면서 자기 자신을 잘 표현하고 있는 경우가 아주 많더군요. 그래서 하루는 명동이라는 곳에 앉아서 한국 사람들이 지나가는 모습을 구경했어요. 한국에서 어떤 패션을 선호하는지 알면 좀 더 한국에 최적화된 가방을 디자인할 수 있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무엇보다 한국을 오해했기에 한국에만 수출할 수 있는 디자인을 만들고 싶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이렇듯 저는 한국을 여행하는 동안 많은 것을 배웠어요. 소매치기가 없는 안전한 나라가 있다는 것도 알았고, 다른 나라의 언어와 문화를 존중해야 한다는 사실도 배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제가 오만과 편견으로 똘똘 뭉쳐있던 사람이라는 것을 깨달았다는 것이에요. 처음 프랑스의 지하철에서 한국어로 된 안내 방송을 듣고 한국을 다녀오는 동안 저 스스로에게는 많은 생각의 변화가 있었습니다.
이 경험은 제 인생의 큰 영감과 교훈으로 남았어요. 앞으로도 한국에서의 경험을 기억하면서 다른 문화를 존중하면서 살아가겠습니다. 어떻게 보셨나요? 한국에 방문했던 프랑스 여성의 사연이었습니다. 한국은 세계에서 손꼽히는 치안이 매우 좋은 국가입니다. 이는 국민들의 생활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요. 따라서 한국에서 자라온 사람들이 다른 나라로 이동하면 그 나라의 치안 상황을 보고 놀라게 됩니다. 특히 프랑스는 일부 지역에서 H 절도 범죄가 비교적 흔하게 발생하는데요. 그래서 이런 경우를 경계하지 않으면 당황스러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행스럽게도 프랑스에서는 한국인을 위한 안내 방송을 내보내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 같은 방법도 꽤 괜찮은 방법이긴 하지만 좀 더 근본적으로 소매치기가 없는 치안 좋은 나라를 만들기 위해 노력해보는 것은 듣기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이게 전부입니다. 모두가 건강하길 바랍니다.